인공지능 테마를 지닌 초특급 종목으로 단기 고수익을 노리세요. 이 종목을 지금 사면 수익 나는 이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미래를 보는 힘을 가진 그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 손정의가 과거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 한 발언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집중해야 할 것은 첫째도 인공지능, 둘째도 인공지능, 셋째도 인공지능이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란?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으로 할 수 있는 사고, 학습, 자기개발 등을 컴퓨터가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컴퓨터공학 및 정보기술의 한 분야로 IT 분야는 물론 금융, 자동차, 교육, 의료 등 산업 분야 전반에 쓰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인공지능이 앞으로 대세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왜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현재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는 모든 4차 산업혁명 관련주들 결국은 인공지능으로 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 대기업들이 노리고 있는 인공지능, SKT, KT, LG 등 국내 이동통신 3사가 탈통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업을 통해 디지털 기업으로의 변화를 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분야 사업 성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죠. SKT 대표는 지난해 12월 핵심 기술을 담당하던 조직을 인공지능 기술 중심으로 재편했고, KT도 지난해 출범한 AI 원팀으로 국내 AI 연합체로서의 위상을 확보, LG는 석학 이홍락 미국 미시건대학교 교수를 영입하고 글로벌 AI 생태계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SKT, KT, LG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대기업입니다. 그런 대기업에서 사활을 걸고 준비하고 그 누구보다도 섭렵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인공지능. 특히나 투자의 귀재 일본의 워렌 버핏 손정의가 적극 추천하고 대기업들이 노리고 있는 인공지능으로 급등이 임박한 이 종목 궁금하시죠? 수익내는 알짜배기 종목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노다지 주식 정보를 검색하거나 앱을 설치하시고 황금 같은 정보 받아가세요.